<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딸들, 딸 셋 머리끈을 제가 직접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싱 배운 지 이틀차 딸들의 곱창 머리끈 만들러 가자! 자, 60에 17 정도 해서 17에 60. 한번 자르고
꺼먹은 거야? 아니,
숨구멍을 남겨두고
뒤집을 거예요. 뒤집을 거라.
하나 완성. 신문선 담지 않았어. 아, 꼬리, 아, 환상적인 드리블 아주 좋습니다.
끝과 끝이, 끝과 끝이 만나게 푹 펴요.
네?
옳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자, 핀 고무줄 밴드 여기 채워요. 그럼 얘가 꽉 물고 안 나와요. 그러면 이걸로 끼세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를,
여기 놓치지 말고 쑥 들어가 버리니.
아, 해서
아까 그 밴드랑 둘이 만나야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도매줘야 돼요.
완성이 됐어요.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다 이거. 아, 처음 만들어보는데 이거 의미를 둬야지 이게. 아, 어렵긴 어렵네요. 어렵긴 어려워. 아. 하나씩 만들어 드릴까요?
만들어드릴까요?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 만든 곱창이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곱창. 우리 딸들 좋아할 것 같아요. 자, 피터펀이 좀 어설프지만 곱창 만들기, 예, 미싱 배우기 이틀차, 미싱 배우기 이틀차에 딸들에게 선물할 수 있는 곱창을 만드는 미션을 성공을 했습니다.
와!
<laughs> 퇴근해! <laughs> 아, 이 피터펀의 수강료는 옷수선TV의 구독으로 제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좀 도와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옷수선TV 눌러주세요. <laughs> 막내딸에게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큰딸입니다. <laughs>